네, 콜 잡았고요. 와, 여덟 시 이전에는 콜 단가가 너무 낮아가지고 나갈 엄두가 안 났는데 다행히 요거 떠가지고 잡았습니다. 네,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아유, 팁을 만 원을 감사하게 주시네. 아, 그래서 삼만 얼마짜리 콜이 됐네요. 포인트로. 여기서 뭐, 씨, 나오긴 했는데 천상 뭐 집에 가기 전에 못 잡겠죠? 예. 잠깐만, 여기서 그냥 집에 안 가지 말고 쭉쭉 돌아서 가볼까? 봅시다. 어디가 콜이 뜨는지. 여기 왔으면은 보라매역 쪽으로 가지 말고 대방역으로 해서 집으로 가볼게요. 네. 그래야지 여의도 콜도 잡아보지. 네. 또 콜 잡으면 돌아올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이번엔 여의도로 가보겠습니다. 여의. 네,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또 여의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의도에서 콜이 많이 뜨네요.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
잠시 후 오른쪽 자전거 횡단보도 진입입니다.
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아, 사만 포인트 밑으로는 부천 안 잡는데 왜 잡았냐. 일단은 스타필드 정도는 갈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아예 돈도 못 버는데, 씨, 어? 사만 포인트 고집할 수가 없어서, 예, 삼만 얼마였나? 삼만 칠천 포인트 정도 될 줄 알았더니 삼만 이천 포인트였네. 아, 씨, 좀 많이 빠졌네요. 예, 그래도 잡았고, 예, 그리고 또 나름 피크 시간이었나? 그래서 안 떨어진지 몰라도 어쨌든, 네, 잡았고 여기 또 부천 왔네요. 예, 그래도 뭐 부천에서는 일단은 콜 못 잡아도 서울로는 갈 수 있으니까. 예. 네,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오만 포인트 아니라도 갑니다, 이제. 아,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. 요거 타고, 어, 콜 끊겨도 이제 킥보드로 생짜배기로 돌아와도 뭐, 가, 돈은 지금 한, 여기까지 하면 십사만 원? 십사만 포인트 벌었으니까,
목적지까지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.
예, 생짜배기 돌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또 잡으면 좋고, 콜 있으면 좋고.
현재 평균 속도는 시속 십칠 점 이 킬로미터이며 남은 거리는 이백육십사 미터, 약
네, 그러면 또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역시 줏대 버렸습니다. 아, 수원이랑도 멀고, 그렇다고 군포는 안 뜨고, 그냥 쭉쭉 올라갈게요. 예, 보면은 안산 가기도 그렇고 수원 가기도 그렇고, 예. 안양 쪽으로 쭉 올라가고, 뭐 콜을 안 잡아도 네, 지금 한 십사만 원 벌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오자마자. 네, 콜 잡거나 집 근처에 돌아오면, 아, 도착하면, 집 근처에 가면 돌아올게요. 네, 콜 잘 봤습니다. 추천가도 아니고 <laughs> 이만 포인트 이하지만 그래도 안양으로 생차배기로 좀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라도 타자 싶어서 잡았습니다. 네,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<clears throat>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강남 떴는데 노추천가라도 잡고 싶었지만 순삭돼서 못 잡았습니다. 네, 네, 또 콜 잡거나, 아, 이거 했나? <laughs> 아까 그랬구나. 콜 잡거나 집 근처 도착하면 돌아올게요. 네, 집에 거의 다 왔고요. 네, <laughs> 생짜배기로 왔고, 중간에 어, 신림도 떴었고, 어, 신림 아니더라도 추천 가면은 갈만한 콜들이 있었는데 추천 가전에 다 빠지고요. 네, 신림도 만 칠천 원이나 주길래 주면 사실은 가도 갈, 가도 괜찮죠? 저 지금 이렇게 못 탔는데, 어, 그 안양에서 어디냐? 그래서 안양 오는 콜 뭐 만 사천 원이었나? 그것도 타는데, 근데 와, 서울 오면 역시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게, 예, 만 칠천 원이라도 추천가 아니니까 가기 싫더라고요. 예, 이만 포인트 밑이었고 또 만 칠천 포인트니까. 예. 그래서 안 잡았는데 집에 다 왔네요. 어, 오늘 얼마 벌었나 봅시다. 오늘 십오만 원, 십육만 원 벌었네요. 팁 받았거든요. 네. 이거보다 안 나! 위로받고 가는 영상 여기서 끝내, 끝나, 끝, 끝내도록 할게요. 그럼 우리 다들 위로받고 가세요. 뿅!